지금 오늘날 우리가 연설한테 겨우 좁은 전선회관밖에 못하고 옛날같이 효창구장도 한강백사장도 장충단공원도 못 쓰고 하는 것 보더라도 이 정부가 자신 있다는 증거 아니에요. 국민의 뜻에 복종하고 곽영주와 최인규를 처단하던 그 입장을 생각해서 4.19 그 정신을 다시 되새기고 또한 김상진 군이 대통령께 그 애절한 호소를 한 그 뜻을 받들어서 우리 모두의 불행을 막기 위해서 늦기 전에 파국이 오기 전에 박정희 대통령은 민주회복의 영단을 내리도록 여러분과 더불어 나는 호소하고 촉구해서 맞이합니다. 또한 나는 박정희 대통령에 대해서 우리가 서로 만나자. 어째서 같은 한국 사람인데 그렇게 못 만나냐. 요새 흔히 하는 말로 김일성하고는 맨날 만나자고 하면서 어째서 우리끼리는 안 만나냐. 그래서 대통령이 말한 안보 얘기 우리 충분히 듣겠다. 우리가 납득하는 건 다 협력을 했다. 그래서 우리가 말한 민주회복이라든지 이런 얘기 좀 들어라. 말해보자. 옛날에는 임금한테도 사간원이라는 게 있어가지고 대사관, 사관들이 말이지, 이 언관들이 맨날 가서 임금한테 왕 그러면 안 된다고 말이지 말을 했는데, 그 민주국가에서 우리들이 말이지 대통령 좀 만나자 해도 못 만나고 말할래 할 수 없고 밖에서 이야기하면 욕한다고 국민선동한다고 어떻게 해줬냐 이게. 이게 만나서 얘기 좀 하자. 나 이게 대통령께 제안하고 싶습니다.